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 국토부에 신청하게 될 공간은 이미 나온 것 같고요. 그 삼각존이고 거기에 대한 소프트웨어를 지금 빅데이터로 일단은 잡으신 것 같습니다. 좀 그 분야가 생소해서요. 이게 과연 대구에 이게 어울릴까, 이게 어떤 효과가 있을까 궁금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우리 대구형 뉴딜 융합특구 사업은 그동안 우리가 도청 후적지를 우리 한국형 실리콘밸리, 그 다음에 대구형 판교밸리로 만들겠다는 우리의 꿈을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도심 융합 이 특구와 그리고 한국형 뉴딜 사업을 결합해서 우리가 공간적으로 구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계획이고, 그리고 이거는 뭐 빅데이터라고 해서 여기에 핵심은 빅데이터입니다. 빅데이터라고 해서 빅데이터는 새로운 산업의 영역이 아니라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원유와 같은 것이 빅데이터이기 때문에 빅데이터와 AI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신기술, 신산업을 일으키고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기 위한 기본 기술, 요소 기술이기 때문에 그동안 우리가 해왔던 5+1이라고 하는 이 산업 자체가 뉴딜 산업과 맥을 같이 합니다. 근데 이러한 산업들이 이제는 하나하나 개별 산업으로 발전시키는 게 아니라 이러한 각 산업 영역의 데이터들을 하나로 모아서 빅데이터화하고 이 빅데이터를 통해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므로써 기업과 사람들이 모으는 공간으로 대구형 융합, 이 뉴딜 융합 특구를 계획을 하는 겁니다.
네.
예. 대처리 됐는가?
여기 질문지에는 없는데 규제 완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뒷받침돼야 되잖아요.
아, 물론요.
어떻게 건의하?
그리고 어제 제가 정말 우리가 이 대구가 구상하고 있는 뉴딜 융합특구도 그렇고 정부가 구상하고 있는 도심 융합특구라든지 뉴딜 사업이 성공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건은 정부가 금융지원, 세제 혜택, 그리고 규제에 대한 과감한 혁신, 이 부분들이 뒷받침이 돼야 이 뉴딜 사업도 성공할 수가 있고 대구형 뉴딜 융합 특구도 성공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좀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지원을 해달라 이렇게 건의를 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되셨습니다.